네, 안녕하세요. 전사TV의 전사TV입니다.
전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저번처럼 또 지오메트리를 할 건데요.
저희 멘트를 끝인데요.
네.
<laughs>
잠깐만, 됐어, 됐어. 잠깐만, 잠깐만, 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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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봐.
됐어!
옆에 있는 친구들 햄스터랑 같이 놀고 있어요. 네. 저희 집 햄스터 구경하셨죠? 근데 아야, 뭔 소리야.
아니, 아니, 바꿨잖아.
아.
헬스 다시 바꿨잖아, 죽어서.
그 햄스터 죽이고 <laughs> 다른 햄스터를 샀는데
그렇게 하지 마, 너.
UNITY라는 게임, 맵을 해볼 거예요. 저 이 맵 100% 가요. 저는 신기로.
아, 잠깐만.
왜?
물.
얘가 저 안에 들어간대.
<laughs> 잠깐만. <laughs> 해가가 물 쏟아졌거든?
진짜네. 저 맵 잘해요. 렉이 좀 심하네요.
야, 나 또 봐.
방송을 찍어서 이런지.
야, 하지마, 하는 그렇게 세게 하지 마, 너.
화살인데? 나 이렇게 했어.
이제 우주선 차례. 네, 이거 100% 각인데요. 이쪽은 현재 저희 집입니다. 그것도 먹고, 아, 실수.
저 나 먹으면 안 되나?
잠깐만, 방송만 끝나고.
아, 털빨이네. 너무 귀엽다.
다 먹었어. 야, 내 손이 야, 안 물려?
아, 잠깐. 물어.
얘 떨어진다, 얘 떨어진다.
아니, 왜 계속 점프가 안 눌러지냐?
괜찮아, 떨어져도 걔 안 죽어.
이렇게 된다, 해볼까?
하고 여기 물 살짝 넣어붙여.
기다려봐, 기다려. 여기, 얘,
야, 여기서 물 살짝 넣는다.
응.
얘 떨어졌어, 잠깐만.
이제 넣었어. 수영장.
렉이 너무 심해서 그런지
그만 넣어, 그만 넣어, 그만 넣어.
오케이, 여기도.
방송을 안 찍을 때는 거의 100% 같거든요. 방송을
해각이 집 온천.
찍으니까
너 어디 가냐, 계속?
렉이 좀 심해서 100%를 잘 못
온천.
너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 돼.
가네요.
왜 그래 물려?
줄넘기로, 줄넘기로, 줄넘기.
아니, 내 줄넘기야.
왜 그게 들어가?
이렇게, 이렇게.
저거 내 줄넘기인데.
아따.
오야, 야, 오야, 대박이야, 대박이야. 야, 힘 잘한다, 이거. 하지마, 하지마. 아, 얘, 이거.
해가 이거 수돗물이야?
깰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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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죠, 이거 깰까지.
이거 봐봐.
아까 최고 기록 넘었습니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조금만.
괜찮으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물러난 거야.
거의 85%에서 죽었어요.
오, 힘들어.
아.
야, 죽었다.
안 죽어.
쟤네들 지금 뭐야?
진짜 쟤는 참교육식.
오, 다이빙, 다이빙, 다이빙. 오케이. 잠깐, 야, 이게.
이 귀 아니 귀는 안 젖었어. 이 코도 고장남.
아니!
야, 나 뜨거.
아, 네.
아, 잠깐만 잠깐만. 좋은 거 있어.
네, 일단 100% 진 거. 100% 진 거고. 나 1, 2코도 안 써.
햄스터 이 솔로 있지.
어.
문 닦아주자. 살살 문대자.
눈을 찌르자고.
<laughs> 이렇게. 아니다.
제가 만든 맵 해볼게요.
떼봐 떼봐.
야하. 자, 뽀뽀.
제가 이거 따라서 만든 맵입니다.
보자, 보자, 보자.
내가 따라서 만들었다.
야, 그렇게 세게 하지 마.
살살이야 이거. 이렇게 있어.
하누나 이렇게 하면서 해볼게.
어, 대박이다, 대박.
해가가 근데 그거 알아? 이걸 떼면 물이 갑자기 쏟아진다.
이것 봐봐.
하지마, 하지마.
하누 이것 봐봐.
잠깐만. <laughs> 해가가 물 샜어.
어? 네, 저는 지금 현재 아직 안 죽은 상태고요.
살짝 이렇게 물을 끌고 갈 수가 있네.
근데 저 지오메트리 초보입니다.
떼봐. 넣어봐. 넣어봐. 가봐. 아니.
와, 이 맵 만든다고 한 몇 시간 걸렸어요?
거기에 넣고.
한 4시간, 아니, 3시간, 4시간 그 정도 걸려요.
잠깐만, 이거를 받쳐봐. 예, 넣고, 이거를 덮어.
제가 제작자의 마음을 알겠네요.
해가 이거 봐.
예, 손, 손, 손.
잠깐만, 떼지 마. 죽어.
와, 맵 진짜 잘 만들어서 저 사람.
아니, 귀 젖었다. 그만하자.
기절하네.
아니, 귀 젖었어.
아, 기절했는 줄 알았네.
3, 3, 2, 1.
뭐하냐, 니네들.
아니, 귀여워.
근데 제가 이렇게 잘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따라 만들었죠.
됐어.
이 좀 볼까?
아!
해가가 네 집에 살짝 물 받아냈다.
아, 뭐라고?
이차포.
일단
얘 죽을라는데.
이 죽으려 하나? 아니, 죽으려 추운 거야. 야, 뭐 따뜻한 거 줘봐.
따뜻한 거 없어요?
야, 잠깐만, 이 종이로 감싸.
양말 줘. 양말.
제가 이 맵도 따라서 만들었어요.
야, 양말.
대단하죠?
자.
오.
혹시 방송 안 찍고 있는 거 아니지?
얘 너, 얘 너, 잠깐 너. 잠
뭐가?
일단.
네, 녹화하고 있네요.
네, 들어가. 따뜻하네. 따뜻하지, 지금.
철 좀 날려.
저거 100% 가요.
무슨 소리야, 이거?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방금 소리 이제 방 켰지?
아니, 안 껐어. 어?
가만히 있어.
응.
잠깐만.
제가 이 맵을 그렇게 잘하지 않고 못해요.
야,
아, 왜 죽어 이쪽에서?
이거? 누가 죽어 소리네.
어?
아, 씨. 아!
아깝나. 응?
잠깐만, 이 눈 감고 있어.
어?
눈이 점점 감겨.
아,
얘 죽는 거 아니야?
맞다, 해각이 집에 드라이기 있지. 이거 뜯어버려.
아, 뜨지 마.
청테이프인데.
그거 뜯지 마.
뜯었어.
뜯으면 유리에 끓켜서 피나.
야, 이건 죽을라 해.
아니네.
우리 할머니 유리에 끓켜가지고 우리 할머니 손 절단될 뻔했어.
나 뜯을래?
네?
나 그래.
야, 먹이 있거든?
이 맵이 마지막이고 다음에 찍도록 할게요.
여기 안에 먹이 있는.
이거 끝나면. 네, 이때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
살짝 손 말아서 좀 쳤어.
네, 그러면 영상을 끄고 제가 지금 날라올 거예요. 네, 일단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